우리의 기술이 닿아 있는 그곳은 생활의 시작이자 하루의 마무리이며 때로는 미지의 세계일 수도, 어쩌면 내일의 에너지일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반도체 기술이 최상의 품질로 우리 생활 속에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는 품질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갑니다. 아드반테스트 코리아. 천구백팔십육 년 설립된 아드반테스트 코리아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검사 장비 기업인 일본 아드반테스트의 현지 법인으로 반도체 산업의 중심에서 반도체 제조기업에게 정밀하고 견고한 제품을 공급하며 기술력과 품질을 인정받아왔습니다. 아드반테스트는 오천칠백 명의 창의적 인재를 기반으로 전 세계 오십여 개의 거점에서 이만 칠천 대의 테스터를 공급 및 관리하고 브이엘에스아이 리서치 고객 만족도 삼십이 년 연속 베스트 텐에 선정되며 반도체 검사 장비 시장의 글로벌 리더로서 고객에게 신뢰받는 비즈니스 파트너로 성장해왔습니다. 아드반테스트는 반도체 생산 라인 중 품질을 좌우하는 테스트 공정에 첨단 장비를 공급하여 불량 검출 및 성능 검사를 진행합니다. 최첨단 반도체의 불량률 제로화를 위해 가장 진보된 기술로 제품을 양산하며 고객에게 기술, 품질, 가격 경쟁력 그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엘피디디알 파이브 및 디디알 파이브, 디램, 낸드 등을 검사하는 메모리 테스트 시스템, 에스에스디를 검사하는 에스에스디 테스트 시스템, 시스템 반도체를 검사하는 에스오씨 테스트 시스템, 반도체와 테스터를 연결하는 디바이스 인터페이스, 검사가 완료된 반도체를 결과값에 따라 자동으로 분류하는 test handler, 반도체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고성능 전자현미경, 더 나아가 세계 각지의 전문가를 통해 제품의 유지 보수 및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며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아드반테스트 코리아는 파이브지 시대에 앞서 아이티 인프라를 바탕으로 한 paperless 환경을 구현하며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하였습니다. 개방된 업무 환경으로 수평적 조직 문화를 만들어 프로젝트에 대한 책임감을 이끌고 사내 복지에 대한 끊임없는 개선을 통해 업무 효율의 극대화를 이뤄갑니다. 첨단 기술을 첨단으로 지원하는 기업, 진화하는 반도체 가치 사슬에 고객의 가치를 실현하는 기업, 우리의 윤리 기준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기업. 우리는 전 세계에서 integrity라는 하나의 가치를 공유하며 우리가 닿는 모든 곳에 그 가치를 담아내고 미래 사회에 생명을 불어넣겠다는 사명감으로 기업 가치를 실현하겠습니다. 반도체 검사 장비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서 창의적 인재 양성과 알앤디 역량 강화로 기술 선진성, 성능 및 품질, 생산성 향상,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고객이 생각하는 품질의 척도와 고객이 추구하는 새로운 솔루션을 향해 아드반테스트 코리아.